고민에 빠진 핍, 글 알리사 달리슨, 그림 샌드라 템플, 옮김 김현주, 생크림. 어린 가시 두더지 핍은 통통하고 건강해요. 핍은 개미 잡기 시간에 1등을 했어요. 둥글게 웅크리기 시간에도 1등을 했지요. 굴을 아주 매끈하게 잘 팠다고 선생님한테서 칭찬도 받았어요. 하지만 핍은 아직 가시가 없어요. 잔털만 소복하게 덮여 있지요. 나는 언제 가시가 돋아요? 핍이 엄마에게 물었어요. 때가 되면 돋을 거야, 우리 아기. 엄마가 말했어요. 핍은 매일매일 가시가 돋기를 기다렸어요. 가시 두더지 친구들과 똑같아지고 싶었거든요. 핍은 친구들에게 물어보기로 했어요. 핍은 코알라 끙이에게 물었어요. 너는 어떻게 해서 그렇게 보송보송한 털이 귀에 났니? 고무나무 잎 한 다발을 먹었어. 그랬더니 귀에 털이 나더라고. 너도 고무나무 잎을 먹으면 가시가 돋을지 몰라. 핍은 고무나무 잎을 한 줌 움켜쥐고 입속에 넣었어요. 씹고 또 씹고 계속 먹었어요. 가시는 돋지 않았어요. 핍은 웜뱃 웅이에게 물었어요. 너는 어떻게 해서 그렇게 발톱이 날카롭니? 매일매일 흙을 팠어. 그랬더니 발톱이 날카로워졌지. 너도 자꾸 흙을 파내면 가시가 돋을지 몰라. 핍은 웅이가 만든 굴 속에서 몇 시간 동안이나 흙을 파냈어요. 여전히 가시는 돋지 않았어요.
핍은 캥거루 통이에게 물었어요. 너는 어떻게 해서 그렇게 꼬리로 잘 뛰니? 통이가 제자리에서 통통 뛰며 말했어요. 내 기억에는 말이야, 처음에는 꼬리가 아주 작고 약했어. 두 발로 무엇이든 뛰어넘다 보니 꼬리에 힘이 생겼단다. 너도 무엇이든 뛰어넘으면 가시가 돋을지 몰라. 핍은 웅덩이를 깡충 뛰어넘었어요. 엔시아 아주머니 집도 뛰어넘고 개미 집도 뛰어넘었어요. 그렇게 좋아하던 개미 잡기도 하지 않은 채 말이에요. 여기저기 뛰어넘는 일은 힘들었어요. 그래도 계속 뛰어넘고 다녔지요. 여전히 가시는 돋지 않았어요. 핍은 쿠카부라 랑이에게 물었어요. 너는 어떻게 해서 그렇게 소리에 힘이 넘치니? 몇 달 동안 연습했어. 매일 머리를 뒤로 젖히고 오래오래 깔깔거렸지. 그랬더니 힘이 넘치는 소리가 되더라고. 너도 오래 웃으면 가시가 돋을지 몰라. 핍은 해가 질 때까지 웃었어요. 목이 아프도록 웃었지요. 여전히 가시는 돋지 않았어요. 핍은 터덜터덜 걸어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나는 언제 가시가 돋아요? 핍이 엄마에게 물었어요. 때가 되어야 해, 우리 아기. 난 이제 때가 되었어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가시가 돋냐고요. 엄마가 고개를 저었어요. 그냥 참고 기다려야 한단다. 참으라고요? 난 아직 참아본 적은 없어요. 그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엄마는 웃었어요. 참는 것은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란다. 참는 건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믿으면서 가만히 기다리는 거란다. 아, 난 할 수 있어요. 핍은 이틀 동안 바쁘게 지내면서 가시를 떠올리지 않았어요.
그래도 여전히 가시는 돋지 않았어요. 핍은 너무 슬펐어요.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엄마가 말했어요. 너는 아무 잘못이 없단다. 엄마도 오랫동안 가시가 돋지 않았어. 하지만 지금은 가시가 있지. 너도 그럴 거야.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빨리 가시가 돋을걸? 정말이에요? 정말이야. 그리고 가시가 돋기 전에는 엄마가 너를 얼마든지 안을 수 있잖아. 이렇게 말이야. 오늘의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